Video kill the radio star, 유튜브 kill the video star.
Video kill the radio star, 유튜브 kill the video star. 다 없는 거예요?
<laughs>
예.
구글 통계에 따르면요, 전 세계 유튜브 이용자가요 십구억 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매일 하루에 소비하는 유튜브 재생 플레이 시간이요 십억 시간이라고 해요. 뭐 일 인당 삼십 분 최소?
본격 유튜브 시대죠 지금은요. 누가 뭐라고 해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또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예.
채널 의사친의 유튜브 스타!
스타!
자, 현재 유튜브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스타 유튜버를 만날 수 있다면, 그들의 모든 것에 대한 썰을 푼다면 상상만 해도 아주 즐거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어. 네.
아, 난 지금 유튜브로 하고 있는데 왠지 티비조선에 와 있는 느낌,
네.
아, 그래요? 아, 그런 거예요?
이거 나 솔직히 이제 그 멘트에 예.
약간 엠비엔에 나와 있는 느낌인데요.
초보 뭐 리포터였으면 지금 피디한테 박살났어요.
아, 그랬어요?
박사?
네.
쪼가 쪼가 엄청나요.
네.
그래가지고 생존이 안 됩니다.
아, 그래요?
지금 대한 니우스 시대도 아니고.
너무 귀여우시네요.
네. <laughs>
진짜 요즘 젊은 층이 좋아하실 캐릭터예요.
예.
그러니까 나이가 좀 있으셔도 재밌고 꼰대 아닌 스타일이.
예.
아, 근데 그 업계에서는 별로 그렇게 친구는 많지 않으시죠?
네.
뭐 어, 제약이라든가 거, 예, 업계 셀프 디스 이런 게 좀 많아서 친구나
아, 동년배.
그러니까 enemy가, enemy가, enemy가 좀 많죠.
이런 분들은 좀, 좀 예, 아, enemy가
Enemy,
아, enemy가
많아요.
enemy.
많아요. 어떻게 엠십육이라도 드릴까요? <laughs> 예.
이제
<laughs>
뭐 enemy가 많으면 네.
나중에 우리가 점점 진행을, 점점 진행을 하면서 enemy들을
엠씨님. 아, 그렇죠.
좋습니다.
예.
프렌드로 만들죠.
아, 그리고 사실 저희 이, 이제 유, 그 유튜브 스타를 보시면서 이제 정말 미래의 유튜브 스타를 꿈꾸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네. 네.
남녀노소 불, 예.
아, 저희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음.
그쵸. 뭐 저도 언젠가는 예.
<laughs> 잠깐만요.
예, 예, 예.
잠깐만요. 말씀을 좀 저희가 <laughs> 이제까지 한마디도 안, 안 하시고.
아, 아, 예, 지금 예. 아, 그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예.
오프닝이 이게 오프닝이에요, 이게?
오프닝. 아니, 그러니까
아, 진짜 예, 이런 귀한 분 모셔놓고 오프닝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제 일단 일 회 게스트가 오십만, 백만 유튜버들 부르려고 했는데 사실 잘 안 불러졌어요.
네.
그래서 제가 특별히 제가 아는 동생을 불렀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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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백만 유튜버보다 훨씬 유명한 사람입니다.
아, 그래요? 그럴 수가 있어요?
아, 그럼요. 그래서 전용준 캐스터가 한번 멋지게 한번 불러줘 보세요.
와.
예. 자, 그러면
자, 여러분 음악 좀 넣어주세요. 네.
네, 사후에 넣어주세요. 예.
네.
사후에 돌아가신 다음에요?
자, 예. <laughs> 네.
예.
아, 저 끝난 다음에 끝난 다음.
네.
<laughs>
아, 이런 거 좋아하시는군요. 저랑 잘 맞아요.
엄청 좋아, 엄청 좋아해요.
어, 어,
그런 자극적인 표현. 어.
네.
반쯤?
아, 네.
<laughs> 네.
<laughs> 네.
웃고 넘어가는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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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제, 제, 제 의학 프로그램이에요?
설명해 주셔야죠. 저희 의학 프로그램인데.
우리가?
<laughs>
우리가 의학 프로그램이에요?
자, 우리
박사님 뭐예요?
아니, 의사로 하면 의사 프로그램이고 게임 캐스터 하면 게임 프로그램이에요?
아, 우리
네.
아, 저희 다 할 수 있어요.
자, 유튜브 스타의 자, 비긴즈 자, 특급 엠씨를 소개합니다. 자, 나와주세요! 나와 계십니다.
네네.
이미 나왔습니다.
예.
아유, 반갑습니다. 삼십 분을 지켜봤는데
아, 죄송합니다. 오프닝 한 장이 좀 길었어요.
아니, 삼...
웃음 한 번이 안 나.
예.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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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입꼬리 한 번을 안 올라가.
우린 재밌었는데.
네.
예. 아, 우리만 재밌으면 안 되는데. 이게 객관적인 조건이거든요.
그래요? 아, 그래요?
남이 봐야 좋은 건데.
근데 우리 최욱 씨는 원래 방송을 하시는 분이신가요?
저요?
아니면은 네.
저,
아, 이거 너무 무례한 거 아닙니까?
왜요? 이 정도?
저는 솔직히 오늘 여기 나온 이유가 오로지 김정민 씨 때문이에요.
네. 아, 진짜 근데 무례한가요?
아, 이, 아, 그 이분이 와, 세상 밖으로 이제 나오는구나.
어, 어, 어.
그 굉장히 호기심이 많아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방송이 있는데 거기 이렇게 좀 초대할까 해가지고.
네.
어.
아, 그러니까 Who are you? 누구시냐고요? <laughs> 예, 예.
근데 제,
Who are you? 누구시냐고요? <laughs> 예, 예.
근데 제가 보기에는 무례한 게 아니고 많이 무리하셨어 지금.
네? 아,
아니 최욱 씨를
어, 어, 라임 넣으셨어.
예.
부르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케이비에스의 그 유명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어머.
시사 토크쇼 이름을 까먹었다. 그 뭐지?
어,
어머.
그 이름이 뭐였지?
끝까지 듣고 뭘 하셨어야지.
아,
<laughs> 어머가 빨리 나왔어.
어머.
저널리즘, 저널리즘 토크쇼 제이 사회를 보고 있잖아요. 그걸로
아니야, 아니야. 진행 아니야.
패널, 패널을 하고 있는데
네네. 야, 이 형이 급하니까 나를 뻥튀기 하네.
예, 잘 모르시, 지금 현, 현실을 모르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그래서 백상예술대상을 이번에 받으셨잖아요.
아, 아 진짜.
어,
아, 이거
예.
진짜요?
팩트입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예. 킹, 킹이었습니다. 예.
아까 너무 홀대한다 싶더라고. 예, 백상 받았어요.
아, 아, 예.
아, 거기 시상식 가서 직접 멘트도 하셨습니다.
네.
네.
워낙 이제 너무 무시하는 눈빛이
아니요, 아니요,
아, 아, 예.
너무
전혀.
예.
느껴져가지고,
그게 아니라,
저는 아니었어요.
예, 제가 좀
예.
저는 아니었어요.
말씀을 드리면, 아, 지난 연말에 또 엠비씨 연예대상 라디오 부문 신인상 또 받지
네네. 네.
그렇죠.
않았습니까? 이제 나를, 그렇지, 나를 대하는 눈빛이 이제 달라지네.
신인상은 진짜 어려운 건데. 제가 이제 누구시냐 여쭤본 거는 멘트가 일단 입을 몇 번밖에 안 여셨는데도 비범하셔서, 예.
아, 그런
아,
뭐 도대체 뭐 하시는
의미였구나.
아 도대체
아유,
분이신가
누구시길래?
고맙습니다.
여쭤본 거고.
예.
네, 제가 진짜로 너무너무 제 프로그램 모시고 싶거든요.
네.
네.
어떤, 어떤 프로죠?
드라마가 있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네?
매불쇼라고.
아, 그 제가 이제 팟, 팟캐스트를 하고 있는데, 예, 거기 그 대한민국 팟캐스트 일 위입니다.
라디오 프로그램. 아, 진짜요?
일 위.
예, 어디 가능, 가능하겠습니까?
어.
생방송 일 위.
그동안의 어떤 그 어, 드라마 그런 것만 물어볼 겁니다.
네네네네.
음.
아, 그래요?
네네. <laughs> 그런 드라마에 대한 것만.
어, 그래요? 그러면 제가 출연료를 좀 많이 받아야 돼요.
아, 출연료를? 아,
예.
괜찮으시겠습니까?
아,
그래요?
예.
거의 회고록 쓰시는 정도의 페이가
거기는 좀,
예.
나와야 될 것
예,
아, 아니, 아니요.
같은데요. 예.
그럼요.
거기는 기본적으로 그 재능 기부 형식으로 대부분 출연해요.
아니야!
이게 무슨
아니,
아, 그렇지
재능입니까?
남의 드라마를 재능 기부로
않아!
아니,
써요?
아니야, 아니야.
김정민 씨 드라마를 재능 기부는 이거는
잠깐만요. 아니,
아, 그런가요?
예, 예,
사고인데 왜 재능입니까?
아니야, 아니야,
예.
예,
아니야.
아, 아, 그렇게 되나 말이?
<laughs>
아,
아니,
그럼요.
김정민
사람들이 편견을 갖고 있네.
네네네네.
네.
씨가 아직 이제 거기로부터 완벽한 탈출이 안 된 것 같네. 왜냐하면 이런 얘기 하니까 아, 피부 톤이 계속 바뀌네요.
아니죠. 다 정리가 됐죠. 예, 약간 울- 울그락불그락 이거는 뭐 생리적인 현상이니까요.
네. 아, 그러니까 아직
제 멘탈로 컨트롤이 안
예.
아, 극복이 아직까지는 안 됐네.
되네요. 그럼요.
그럼 오늘도 그런 부분에 대해 좀 뒤에 있더라고요.
아니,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이게 다 조율이 된 건 줄 알고. 네.
그거는 안 가는 걸로 정리가 아마 됐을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맞아요.
네, 거기 별표가 저 있어가지고. <laughs> 네.
그 뺀다라는
아,
아, 예.
의미예요. 예, 예,
뺀다는 얘기.
아, 아,
예.
아,
아,
별표.
왜 큰 사고가 날
아, 그래요. 네. 아,
예.
뻔했네요.
조율된 것 치고는 너무 피부가 붉어져가지고.
분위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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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김정민 씨 멘탈 날리실 뻔했어요.
아, 네네.
그거 하지 말라는
예.
근데 저는 이제 실물로 처음 뵀는데
말씀이었는데.
네네네네.
예능인으로 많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그쵸. 데뷔는 연기였는데 사실 이제 예능을 되게 오래 했었죠.
네. 아, 그런 거에 비해서는 너무 지나치게 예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깜짝 놀라서 너무 예뻐서.
아, 갑자기요?
네.
그리고 우리, 우리 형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 또래 때,
음.
네.
물론 이제 저는 게임을 안 좋아해서 저한테는 그냥 아저씨인데 제 친구들
네.
아저씨.
사이에서 난리였거든. 아, 스타리그.
어, 저도 스타예요.
아우, 저도 굉장히 좋아했었어요. 예.
어, 스타하세요?
스타. 네, 저그만 할 줄 알아요.
아, 아, 그럼 충분하죠.
아,
예.
네.
저도,
히드라만 뽑으시면 됩니다.
아, 나 저글링만 미친 듯이 뽑아요.
예. 아, 그래도 돼요. 상관없어요. 뭐든 뽑기만 하면.
저도 이제 군의관 때, 야, 병원에서 그때 처음 유튜브를 배웠, 유튜브를 배웠, 아니 유튜브가 아니라 뭘 배웠지? 뭘 배웠지? 스타크래프트 유튜브 스타니까.
정말 뒤죽박죽이시네요.
진짜 모든 대화에 끼고는 싶은 거야.
<laughs> 아, 예.
어떻게든 끼고 들어가야 되겠는
네. 연결은 돼요.
좀
거야.
연결은 돼요.
끼워주세요. 예.
아,
허준 씨도 같은 계보.
아.
그분이 이제 그 게임계 스- 스키다시 같은 거를 진행했고, 요번에 이제 메인 디시.
어.
아, 당시에는 그랬잖아요.
어.
아니, 뭘 또 겸손한 척해?
아니, 아니, 이게, 이게 어째 프로그램이 달라서 저는 이제 저 중계 중심으로 갖고 걔는 이제.
겸손할 필요 없어. 지금은 그 사람이 더 잘 됐어.
어.
예, 겸손할 필요가 전혀 없어.
아, 그래. 더 잘 된 건 맞아요.
예.
예.
아, 그 목이 많이 갔네. 이제는 은퇴해야 될 때는 은퇴해야 될 때 아닌가 싶은데.
갑자기?
네, 아니 목이 너무, 아니
아, 너무 심하시네, 우리
예.
목이 너무 가지
오빠한테.
예.
않았나요?
네.
그러니까 이, 이 목소리로 시작해도
네. 네.
이 목소리를.
열심히 해서 그런 줄 알아요.
어.
아, 아 열심히 했구나.
아, 오늘 전용준이 시작하자마자 목이 나갔네. 오늘의 경기 어땠길래 이래 이거죠.
아, 그래요?
예.
제가 볼 때는 이 방송계에서 대안 한 명만 나오면 바로 아웃이에요. 목 상태가 너무 위급해 보여.
<laughs> 아니, 누구를 위해서요?
아니, 아니, 진짜.
제, 저의 건강을 위해서 아웃이에요?
아니, 너, 아니, 너 위험, 위급해 보여.
아니면, 아니면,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제발.
제발.